안녕하세요, 깡깡이TV입니다. 오늘은 Spider square 한번 해보도록 하죠. Let's go! 헤렛! 제가 또 아메리카 이거 사가 말했나? 하도록 하죠. 헛 2단계. 이거 또 빙고님이 제 최고 기록을 또 깨주셨거든요. 20점으로 해주셨거든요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안 돼, 안 돼, 제발, 제발. No. Nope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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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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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Oh no. Oh no, no, no. 그만두세요. 남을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에요. 그만두세요. 남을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에요. 그만두세요. 이밥도 샤밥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다이아몬드 천이 다 와가네.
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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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Oh, no, no, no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. 자, 요즘에 영상을 빨리 마치죠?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그냥 이건 맛만 보는 거예요. 네, 일부러 이렇게 뭐 이렇게 오래 할 필요는 없거든요. 이렇게 뭐 하고 하다가 이렇게 그냥 뭐 아메리카 얻었다는 소식을 그냥 알려드리려고 한 것도 맞기 때문에 그냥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 판만 하고 끝나겠습니다. 달라진 것 같은데? 오케이. 오케이. 안 돼. 다이아를 못 먹었어. 안 돼. 헛, 첫, 첫. 헛. 조금만 더 하죠. 헛, 헛. 그럼, 안녕. 안녕하세요. 깡깡이 TV입니다. 오늘은 Spider Square 한번 해보도록 하죠. Let's go. Hit it. 자, 또 아메리카 이거 사가 말했나? 하도록 하죠. 헛, 2단계. 이거 또 빙고님이 제 최고 기록을 또 깨주셨거든요. 20점으로 해주셨거든요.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안 돼, 안 돼, 제발, 제발. No. Nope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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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핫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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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no. Oh no, no, no. 그만두세요. 남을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에요. 그만두세요. 남을 괴롭히는 건 나쁜 짓이에요. 그만두세요. 이밥도 샤밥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다이아몬드 천이 다 와가네. 핫. Oh no, no, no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. 자, 요즘에 영상을 빨리 마치죠? 어쨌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그냥 이건 맛만 보는 거예요. 네, 일부러 이렇게 뭐 이렇게 오래 할 필요는 없거든요. 이렇게 뭐 하고 하다가 이렇게 그냥 뭐 아메리카 얻었다는 소식을 그냥 알려드리려고 한 것도 맞기 때문에 그냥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 판만 하고 끝나겠습니다. 달라진 것 같은데? 오케이. 오케이. 안 돼. 다이아를 못 먹었어. 안 돼. 헛, 첫, 첫. 헛. 조금만 더 하죠. 헛, 헛. 그럼, 안녕.